네, 삶의 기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중요한 것을 먼저 합니다. 건축에 있어 기초라는 것은 건물을 지탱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공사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 인생에 가장 우선으로 구해야 하는 그런 기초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저의 삶의 진정한 기초를 발견하고 그 삶 위에 아름다운 것들이 채워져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24절에서 예수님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하여 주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는 이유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기 때문이죠. 두 주인을 또 섬길 수 없는 이유는 그냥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한쪽 대상을 더 중히 여기면 다른 쪽 대상을 더 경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한쪽 대상을 더 사랑하면 다른 쪽 대상을 덜 사랑하기 때문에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두 존재를 동시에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말 재물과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말에서 재물로 번역된 헬라어 맘모나스라는 말은 단순히 재물, 그 다음에 돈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맘모나스라는 말은 윤리적, 도덕적으로 중립적인 의미예요. 어떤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재물, 돈을 의미하는 말이 맘모나스입니다. 예수님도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이 맘모나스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이 돈은, 재물은 여러분과 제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죠. 돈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것이 많고, 돈이 있으면 몸이 아파도 걱정이 없고, 돈이 있으면 여행 가고 싶은 곳에 자유롭게 갈 수 있고, 돈이 있으면 생존에 대한 걱정 안 해도 되고, 돈은 그렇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고 꼭 필요한 것입니다. 돈 자체가 나쁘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니에요. 돈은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분과 대화 나누다가 저에게 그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목사님, 크리스찬들이 주식 투자라는 것이 나쁜 건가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주식 투자가 나쁜 걸까요? 아니죠.
돈을 버는 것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가운데는 여기서 증권 분석사도 계시고 자산관리사도 계시고 그런 다른 사람들의 그런 어떤 재산을 이렇게 증식시켜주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 돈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주님이 경고하시는 것은 돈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이 돈을 우리 인생 가운데 최우선으로 두는 것을 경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돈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으뜸으로 삼고 돈을 인생의 가장 전부로 삼는 것에 주님이 주의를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돈이 그렇게 편리하고 돈이 힘이 있으니까 돈은 우리에게 정말 매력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돈을 자신의 삶의 전부와 최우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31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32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방인들이 다 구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에 문맥 24절부터 31절까지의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이방인들이 살아가는 모습이다라고 주님이 명확하게 못 박듯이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마. 하늘 아버지가 계신데 왜 염려하니? 왜 돈 때문에 너희들이 전전긍긍하니? 오늘 주님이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방인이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마음속에 계시지 않고 인생 가운데 계시지 않기 때문에 돈 외에는 정말 중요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저도 만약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정말 돈을 더 열심히 추구하면서 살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어릴 적 꿈이 주유소 사장이었거든요. 매일마다 그때는 어릴 때 신용카드가 보편화되지 않았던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현금을 내고 거기 이렇게 차에 기름을 넣는 모습이 대단해 보이더라고요. 와, 돈 많이 벌겠다. 그러니까 돈이, 하나님을 잘 모를 때는 정말 돈이 우리 삶 속에서 거대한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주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나는 너의 하늘 아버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염려하지 마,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내가 다 알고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아들을 키우면서 참 보람될 때가 있어요. 저희 아들에게 제가 공약을 건 게 있습니다. 몸무게가 지금보다 이 정도 우리가 아내와 제가 원하는 그 목표치까지 도달한다거나 키가 지금보다 불쑥불쑥 커가지고 어느 정도 크면 너 사주는 거 다 사줄게 라고 약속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정말 그러면서 그 말을 믿더라고요. 근데 아들이 저희가 감당하지 못할 거를 사달라고 하면 어떡해요? 사줄 만한 능력이 사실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아빠가 사준다고 했으니까, 아빠가 나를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그거를 철석같이 믿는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만약 아들이 아빠 돈 있어? 아빠 돈 없잖아. 무슨 거짓말하지 마. 이렇게 아들이 현실적인 잣대로 저에게 얘기하면 제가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실 것 같아요. 하나님과 인간이 똑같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도 인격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고 너의 필요를 다 아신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과연 나를 돌보실까? 하나님이 나를 과연 함께 하실까라고 고민한다면, 하나님을 불신한다면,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하나님 얼마나 그 마음 가운데 서운하시겠어요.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같이 고백해 볼게요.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시작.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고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분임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하나님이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먹이시니까 아무 일도 안 해도 되는 건가 보다. 가만히 있으면 <laughs> 옷이 나오고 가만히 있으면 먹을 수 있고 그런 의미는 아니죠. 공중의 새도 날개짓을 해야 합니다. 들에 핀 백합화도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광합성을 받아야 돼요. 여기서는 생계를 소홀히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 아버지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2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도 이제 주의 종으로 헌신하고 2010년도에 제가 신대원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2023년이니까 벌써 12년을 되었어요. 그런데 뭐 풍족하고 뭐 이렇게 그런 삶은 아니었어도 한 번도 하나님께서 굶게 하신 적은 없으셨어요. 앞으로도 그렇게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인생도 뭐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뭐 이렇게 성공하고 거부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면 여러분과 저의 먹고 사는 것, 생존을 주님이 기억하시고 우리를 입히시는 분이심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서 무엇이 인생에 가장 먼저 와야 할까요? 무엇을 인생의 기초로 놓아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여 주셨죠. 우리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보다 더 우선이 되고 더 기초가 되고 더 본질적이고 가장 전부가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돈이 정말 전부라고 생각하고 돈이 인생의 중요한 기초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이 인생의 기초 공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성공할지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아직 기초조차 놓이지 않는 그런 인생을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기초, 아직 놓이지 않은 것을 알 수 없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아버지가 되시는 그 인생, 그 사람 분명 인생의 중요한 기초를 놓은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과 저희 삶 속에 하나님이 계세요? 아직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계시지 않는 사람이 계시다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도 주님 앞에 주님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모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기초라고 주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엇을 먼저 구하며 살지를 오늘 본문 말씀 33절의 말씀에서 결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 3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런즉 너희는 먼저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 먼저라고 번역된 프로톤이라는 그런 말은 순서에 있어서 우선한다는 말입니다. 또 어떤 비교 우위로서 앞서는 것이 아니라 절대 우위로서 가장 절대적으로 먼저 와야 되고 그것조차가 시작이고 나중되는 것이 바로 이 프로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으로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러면 의와 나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서 의를 구하라고 했을 때 의는 신약 성경에 한 31번 정도 나오는 말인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 은혜, 이것도 의의 한 측면이고요. 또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서 어떤 분들은 은혜를 강조하고 어떤 분들은 은혜를 받은 이후에 행해야 될 행함을 강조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문맥적으로 이 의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는 것을 우리가 문맥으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죠? 너희는 하늘 아버지께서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하늘 아버지와 그분의 자녀 너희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관계 속에서 주어진 말이 그 속에서 의를 번역해야 되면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가 깨지면 보통 의가 상했다는 말 많이 하죠. 의가 상했다. 관계가 깨지면 우리가 우리 사이에 의가 깨졌어 라고 얘기합니다. 관계가 깨지면 어떻게 되죠? 신뢰가 깨집니다. 믿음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의는 그렇게 두 대상 간에 이루어진 관계가 좋을 때를 의롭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처음에 만드셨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지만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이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의가 깨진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의를 회복해 주시고자 그 아들을 보내주신 것이고, 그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우리의 의와 지혜와 의로움과 구원함이 되셨다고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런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의가 좋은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이 다리 놓아 주셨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저 이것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이런 문제 있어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 좋은 직장 가게 해주세요. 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나와서 할 수 있는 기도들이 많지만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과 너가 바른 관계에 있는가를 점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과 너 사이에 바른 관계가 있는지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여 주셨죠. 예배를 드리다가 누군가 원망 드릴 만한 일이 생각나면 그 사람과 먼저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여 주셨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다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와야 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우리 인생 가운데 기초처럼 놓여져 있어야지만 다른 것들을 채워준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그런 올바른 관계를 먼저 늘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의가 세워져 있으면 그 다음에 뭐가 오냐면 그의 나라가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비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서운해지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과의 샬롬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과 잘 지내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우리 삶의 주권자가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의와 나라는 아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어느 것이 먼저인지는 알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세워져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도 저절로 우리 삶 가운데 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무엇이 가장 먼저 와야 됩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는 삶을 우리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항상 교회 먼저, 항상 사명 먼저, 이런 것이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것인가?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위해서 가정은 소홀히 하고 항상 교회에만 하루 종일 있어야 되고 교회 일만 우선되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인가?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분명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우리 마음에서부터 우리 내면에서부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지면 하나님의 그런 의와 나라가 점차 점차 이렇게 나의 삶 속에서 이렇게 퍼져나가라는 거예요. 우리 가정을 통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내가 속한 직장을 통해서, 또 나에 속한 나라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그 의와 나라가 점점점 이렇게 나를 통해서 확장되어지고 퍼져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정말 관계 속에서 정말 충만한 복을 받고 있고, 또 하나님 우리 삶이 어려울지라도 그 주님과의 그러한 교제 속에서 만남 속에서 정말 정말 우리의 삶이 회복되고 있다면 우리 삶의 주변이 회복될 거예요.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장소에 갔는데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내가 갔던 사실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화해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근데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떤 장소에 갔는데 사람들이 막 다투고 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아닐 확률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지 몰라요. 나는 다른 사람을 이렇게 연결해주고 이어주는 사람인가? 내가 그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 자리가 연합되어지고 그 자리가 모아지고 마음이 합해지는 사람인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나 때문에 이 모임이 정말 분열되어지는가? 하나님 앞에 뼈저리게 회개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무엇이 가장 먼저 와야 됩니까? 그것은 나의 삶 속에서 먼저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맺어져 있는지, 하나님과 내가 정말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먼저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은 오늘 본 말씀 33절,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너희에게 더해 주신대요. 그러니까 너희들 다른 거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 내가 너에게 돈이 있어야 되는 거 모르는 거 아니다. 너가 지금 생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모르는 게 아니야. 있어야 될 것을 내가 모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 있는 것, 내가 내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 너가 내 안에서 올바른 관계가 맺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 그것이 너의 정말 정말 중요한 너의 삶의 기초란다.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먼저 프로톤 명령하고 계신 것이거든요. 우린 기도를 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여러분의 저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아닌 것, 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아닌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채우다가 인생을 결론을 맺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내가 정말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가를 질문하며 기도하며 그것을 먼저 구하는 우리의 인생 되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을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하며 한 가지 실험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자 합니다. 큰 돌, 작은 돌이라고 하는 실험인데요. 삶의 우선순위에 관해 있을 때 있는 실험입니다. 한 그릇이 있습니다. 한 그릇에 큰 돌이 있고 또 중간 사이즈의 돌이 있고 정말 정말 점점점 작아져서 아주 작은 미세한 돌이 있습니다. 그 돌을 한 그릇에 다 모두 그냥 적당한 양의 그릇에 다 담을 수 있는, 담아야 하는 그런 실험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돌부터 넣으시겠어요?
무거우니까 가벼운 돌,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돌부터 채워넣어야지. 그러면 여러분, 작은 돌부터 채워넣으면 그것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큰 돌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큰 돌부터 넣으면, 이것이 중요하다 생각해서 큰 돌부터 넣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 다음 사이즈의 돌들은 큰 돌 틈 사이에 다 들어가서 그 그릇에 큰 돌과 중간 돌과 작은 돌이 다 채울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렇게 그릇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것을 먼저 놓아야 할지, 이 큰 돌, 기초, 영어로는 파운데이션이라고 하죠. 기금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기초라는 뜻도, 건축에서 기초라는 뜻이 있습니다. 큰 돌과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먼저 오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것은 오늘 우리 두 가지 살펴봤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들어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그분의 의와 그분의 나라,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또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기초, 큰 돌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서 무엇을 가장 우선하고 있나요? 무엇을 가장 먼저 놓으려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돌을 먼저 놓으면 이 모든 것이 우리 인생에 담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겠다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과 제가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본질적이고 근원적이고 중요한 것을 먼저 놓음으로 말미암아 그 나머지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삶 가운데서 풍성하게 충만하게 누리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 인생의 행복의 시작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으시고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중요한 기초를 놓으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참 하나님 아닌 것들과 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보다 정말 생업과 생계와 또 돈과 물질과 먹을 것과 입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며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여, 주님, 우리는 무엇을 인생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인생의 첫 자리에 가장 먼저 놓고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와 올바른 관계를 맺으며 나에게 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로 들어가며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신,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이번 한 주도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두가 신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할 줄 믿사옵고 감사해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